우리 아이는 왜 화를 내는 걸까?
특히 질투가 많은 여자아이를 키우시는 학부모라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추첨을 통해서 책을 열 권, 열 권씩 보내드린다고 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지쌤.
참진쌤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책은
네, 이제 학부모님들이 아이들과 읽어보면 좋을 만한 책들을 세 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네,
이 책은 팜파스 출판사에서 나온 우씨 욱하고 화나는 걸 어떡해 라는 책이랑,
난 왜 자꾸 질투가 날까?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저희가 여태까지 소개해드렸던 책의 장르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전까지는 그림책을 위주로 많이 소개를 해드렸다면 이번에는 글밥이 조금 있는 이야기책입니다.
네, 동화책이죠?
네.
네. 저희가 이 두 개의 그림책이랑 아름다운 실수라는 그림책까지 총 세 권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세 가지 책들의 공통점은
학부모님들이 읽어보시고 아이들과 함께 읽으면 좋을 책들입니다.
이렇게
음.
우선 어, 우씨, 욱하고 화가 나는 걸 어떡해 부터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네, 이거는 진주쌤의 픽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이 책은 표지에서부터 나오듯이 화를 참지 못하는 아이의 이야기가 나와요. 태풍이라는 아이가 화를 참지 못하고 친구들한테 맨날 나쁜 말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요.
이런 아이 있죠. 교실에 꼭 있어요.
그쵸. 교실에 꼭 두세 명씩은 있고 아이들이랑 싸움도 많이 하고 선생님한테도 막 예민하게 행동하는 그런 대표적인 아이로 나옵니다.
네. 두세 명밖에 없어요, 선생님.
<laughs> 희망사항입니다.
좋은 말인데요.
두세 명.
네.
네. 태풍이는 얼마나 화를 못 참냐면 심부름시킨 엄마에게 화를 참지 못하고 내가 똥개야? 하고 심부름하고 온 비닐봉지를 다 바닥에 던진 다음에 발로 막 밟아요.
아, 있을 법한 일이죠. 네.
그쵸. 달걀도 다 깨지고 밀가루도 다 터지고 이런 모습들을 보이면서 집안에서만 이런 게 아니라 친구들한테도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아, 네, 학교에서도.
네, 운동회를 하다가 좀 트러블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 친구들이 태풍이가 뭐라고 하자 속상해하고 급식 당번인 그 친구들이 속닥속닥거리면서 야, 우리 태풍이는 조금만 주자 이렇게 한 걸로 오해를 하고 친구들한테 화를 내는, 식판까지 막 던지고 이런 모습을 보여요.
네.
근데 알고 보니 전부 다 태풍이가 화가 나서 혼자 했던 오해였던 이런 상황이었어요.
음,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태풍이는 친구들과 사이가 점점 멀어지겠죠.
멀어지죠?
네.
당연하죠.
우리 교실에서 보이는 아이들의 모습처럼 분노 조절을 못해서 친구들과의 관계마저 흩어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런 태풍이에게 좋은 사람이 한 명 딱 있었어요. 바로 태풍이가 좋아하는 막내 이모인 방글이 이모예요. 이 이모는 항상 웃고 다니고 즐거운 얘기들을 많이 해주고 긍정적이게 표현을 하는 분이었어요. 태풍이랑 같이 놀이공원 갔을 때 모르는 아이가 음료수를 옷에 쏟았는데도 어 괜찮아, 이거 금방 마르겠지 뭐, 화낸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이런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던 방글이 이모가 태풍이에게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면서 태풍이가 결국에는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게 되는, 분노 조절을 할 수 있게 되면서 화내지 말고 공연하자라는 말을 태풍이가 하게 되고 친구들과 모든 오해가 풀리게 되는 그런 이야기 책이에요.
선생님 이 책을 왜 추천해 주시고 싶으신지.
아, 네.
네.
이 책은 일단 아이들이 읽어도 재미있을 만한 이야기 진행이에요. 근데 중간중간에 나오는 방글이 이모의 대사들이 좀 부모님께서 보시고 우리 아이가 분노 조절을 못할 때 조언해 주실 수 있는 말도 많이 있고요. 특히나 좋았던 점은 바로 요 뒷부분에 왜 화가 나고 이 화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이 심리학자 전문가의 설명이 쭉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학부모님들께서 먼저 한번 읽어보시고 아, 내가 우리 아이가 태풍이처럼 행동할 때 이런 걸 좀 해줘야겠다, 이런 말을 해줘야겠다, 또는 이런 반응을 보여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아이를 대해주시고, 그래도 아이가 분노 조절을 잘 못한다면 이 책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에 나오는 이 심리학 전문가의 이런 설명들을 읽어보면서 우리 아이는 왜 화를 내는 걸까? 에서부터 화를 낼 때 어떻게 표현하라고 알려주면 좋을까? 이런 부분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왜 그런가 아이를 이해하는 내용들도 나와 있지만 아이에게 좋은 내용들도 나와 있어요. 화가 난다면 이렇게 해봐 라는 페이지로 화가 날 때 잘 푸는 방법, 아니면 그걸 표현하기 위한 나전달법, 이런 내용들이 아이들도 이해하기 쉬운 문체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 책을 학부모님이 아이들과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책이 남자아이들을 좀 겨냥해서 나온 책이라면 솔직히 인격장애, 분노조절장애는 남자아이들에게 좀 더 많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책은 이게 남자아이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이거는 좀 여자아이들에게 초점이 맞춰진 책이에요.
음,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슬쩍 교실 칠판 위에 올려놔봤어요.
네.
근데 어, 제가 올려놨던 여러 책 중에 이 책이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 특히 여자아이들.
어, 음,
이 여자아이들 중에서도 질투를 할까 하는 아이들 있잖아요. 항상 반에서 회장하고 뭐 부회장하고 시험 보면 항상 백 점 받고 선생님들이 이뻐하는 그런 여자아이들이 이 책을 좀 많이 가져가더라고요.
음, 음, 어,
네. 그래서 제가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았던 책이라서 한번 내용을 쭉 봤는데 학교를 다니는 초등학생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법한 이야기 있잖아요.
아, 음,
내가 너무 회장이 되고 싶었는데 두 표밖에 못 받고 떨어졌어.
어,
나 얘는 항상 회장이야. 이럴 때 느끼는 그런 갈등, 그다음에 친구가 상을 받았을 때 느끼는 질투 불안함, 이런 것들이 이 안에 다 드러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학부모뿐만 아니라 딸을 키우는, 특히 질투가 많은 여자아이를 키우시는 학부모라면 꼭 아이와 함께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이 책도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보면 너는 질투가 많은 걸까?
음,
하는 자가 테스트를 할 수도 있고요.
어,
질투에 관한 심리를 아이들이 이렇게 편하게 쉬운 용어로 풀어 써놓고 질투를 없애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그런 방법을 긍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끔 잘 설명해 놓은 책인 것 같습니다.
어, 음.
이 두 권의 책이 둘 다 팜파스라는 출판사에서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이 출판사에서 좀 전문가를 활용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뒤에 실어놓음으로 인해서 학부모님들이 읽어보면서 아이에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읽어도 좋지만 학부모님들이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하는 그런 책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늘 소개했던 것처럼 그림책을 네, 가지고 왔어요.
음.
이게 제가 알기로는 나온 지 이 년 정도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나름 최신이라면 최신인 그림책으로 알고 있고요.
아. 음.
제가 정말 예쁘게 잘 보관하고 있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책이기도 해요.
어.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책이.
네.
네.
이 노란 색깔 그림이 너무 예뻐요. 근데 이런 얼룩 같은 게 그려져 있어서 어떤 내용일지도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책의 제목인 것처럼 실수를 하는 내용이 나와요.
어.
잠시 소개를 드리면요. 여기서는 면지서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물감이 떨어져 있죠?
음.
시작은 이러했어요. 그래서 그림이 하나 나와요.
음.
아! 실수!
아, 눈이 하나 커졌네요.
네네. 이번에는 다른 쪽 눈을 더 크게 그리는 실수를 했어요.
어, 아이들 이러면 금방 포기하잖아요.
네, 도화지 새로 주세요.
아, 맞아요.
망쳤어요.
음.
막 이러죠.
마음에 안 들어요.
안 그릴래요.
음.
네. 여기 책에서는 실수를 한 부분에 동그란 안경을 씌웠어요.
음.
이렇게 이 아이가 이 그림을 완성해 나가면서 계속 실수를 하는데요. 그 실수가 더 그림을 다채롭고 풍부하게 만드는 또 다른 길로 터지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쭉 아이들에게 읽어주고 나서요.
음.
그림책의 마지막 장면, 실수가 아이를 바꿔놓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 가지 실수들이 모이면서 그림이 되고, 어, 이 그림은 또 다른 그림으로 바뀌게 돼요.
아, 어.
저는 그 장면에서 아이들하고 같이 막 이랬어요.
음.
삼 학년 아이들도 앞으로 막 나와서 볼 정도로 이 그림책에도 반전이 있어요.
음. 근데 전혀 실수한 것 같지 않은 그림인데 실수로부터 나왔다니까 너무 신기하네요.
네, 이 실수로부터 너무 예쁜 그림이 나왔는데 제가 이 책을 읽고 너무 감명 깊어서 저희 반 아이들에게 읽어줬어요.
음.
그랬더니 애들이 실수를 할 때마다 종이 새로 주세요 이러지 않고요. 아, 아름다운 실수 막 이러고 내가 아름다운 하면 옆에 짝이 실수 이렇게 하면서 자기들끼리 뭐 망친 그림이라고 하죠.
아, 실수. 음. 음.
원래대로라면 망쳤어야 하는 그림들을 살려나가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저희 반에 맨날 그 완벽주의가 있어요. 도만 좀 다시 주세요.
네.
도화지 하나 더 주세요 하는 애도 그때부터는 그런 말을 하지 않고 그냥 다시 고쳐나가는 걸 보면서 아, 이 그림책이 정말 아이들에게 효과가 있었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좀 완벽주의 아이를 기르는 조금 까탈스럽다고 하죠?
음.
그런 아이를 기르는 학부모님께서 한번 아이와 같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어, 너무 좋은 책인 게 저는 미술 시간에 아이들이 뭐만 하면 선생님 이거 망했어요.
네.
종이 다시 주세요.
맞아요.
이러면 얘들아 망친 거 없어. 틀린 거 없어. 그냥 하면 돼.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안 통하죠.
근데 네, 안 통했는데 이 책을 읽어주면 아이들이 아, 이게 망친 게 아니고 실패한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실수한 거고 아름답게 바꿔나갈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고를 바꿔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틀을 바꿔주고 편견을 깨주는 게 그림책이고 학부모님들, 선생님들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조언을 해주면서 아이들의 그런 프레임을 깨줄 수 있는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림이 너무 예쁘고 반전이 있으니 꼭 한번 가까운 도서관에서라도 빌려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음. 음. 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벤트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팜파스 출판사에서 준비한 이벤트를 좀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 두 권의 책 저희가 소개해드렸는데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지 않나요?
네, <laughs> 저는 남자아이, 여자아이 이게 딱 적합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쌤다큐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이 책에 대한
아, 기대평을 남겨주시면 네, 그분들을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책을 열 권, 열 권씩 보내드린다고 해요.
네, 네.
어떤 책을 받으면 좋을 것 같은지, 또 내가 기대되는 책은 어떤 건지, 또는 팜파스 출판사에 대한 응원의 문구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